좋아, 가자.
재무제표 이번 달 공제는 응, 맞네.
단팥빵.
아, 끝났다. 과장님 사인만 받으면 되겠어. 그나저나 단팥빵 안 먹은 지도 꽤 됐네.
안경 캐릭. 어, 귀엽다. 어,
단팥빵 안 먹은 지도 꽤 됐네.
안 그래도 젠존제 그래픽이 조금 말랑쫀득하잖아. 그 말랑쫀득한 그래픽으로 <laughs> 이런 거 하니까 개쩌는데?
단팥빵 안 먹은 지도 꽤 됐네.
야, 이거는 좋은 것도 떠나서 좀 경이로운데?
안 먹은 지도 꽤 됐네.
와씨, 단팥빵을 좋아하나봐요.
먹은 지도 꽤 됐네.
오? 야, 이번에 미야비 비주얼 같은 거 고쳤다 그랬잖아. 이거 고친 거 맞지? 뭔가 다른데? 저번이랑? 예쁘다. 잘됐다. 어, 이번에 사람들한테 욕먹고 나서 성형수술 좀 받고 왔나 보네. 근데 좀 슬프지 않아, 얘들아? 못생겼다고 욕먹으니까 성형수술하는 게 좀 슬프지 않아, 얘들아? 실제로 사람이 했다고 해봐. 좀 가슴이 아픈데? <laughs> 어.
잠깐, 오늘은 수행일이잖아. 과장님께서 가시기 전에 기획서를 드려야 해.
과장님? 아, 미야비가 과장이야?
다행이야, 아직 계시는구나.
<laughs>
언니, 나 배고파요. 햄버거 먹고 싶다.
어,
저녁,
햄버거 먹고 싶다.
어, 음... 아무리 나이를 먹어도 그 나이 때 할 수 없는 거라고는 키즈 모델밖에 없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만큼 이제 언제든지 노력하면은 무엇이든 할 수 있다라는 말인데, 오늘부터 저의 꿈은 이 소우카쿠가 되는 거. <laughs>
저녁 먹은 다음에 일단 이거 먹고 있어. 착하지? 이따가...
아이고, 어디 갔어?
과장님은!
<laughs> 뭐야?
아, 이, 아, 과장님!
갑자기 아, 뛰어내린 거야?
아,
왜, 왜, 왜 갑자기 뛰어내린 거야?
과장님, 계세요?
뭐지? 갑자기 주식 떨어진 걸 봤나? 그래가지고 이제 더 이상 살기 싫어가지고 뛰어내린 건가? 뭐지?
과장님?
어, 뭐야. 얘네 토끼굴이네? 귀엽다. 얘네 여기서 놀고 있네?
과장님? 어? 저기, 과장님, 위에 계신가요? 어, 실례합니다. 혹시 과장님 못 보셔...
아이고야.
아, 안 계신 모양이네요.
<laughs> 아이고야.
죄송합니다. 어, 음. 과장님?
야, 씨.
과장님?
어, 뭐야.
어디 계세요?
아, 맞다. 이거 플레이 피브이지? 아, 전투 장면이 나오겠구나.
상대해줄 생각 없었는데 죽음을 자초하는구나.
와. 어. 아, 존나 멋있다.
과장님? 미야비 씨? 아,
야, 이거 못 찾았어 결국에?
아, 미야비 씨.
거길 왜 찾아? <laughs> 거기에 있겠어?
아휴, 이건 뭐 하는 짓이람?
있겠냐?
어,
오늘은 엄청 빨리 팔렸네요.
아까 어떤 아가씨가 다 사갔거든요.
어,
어?
어.
아, 이거 뭔가 꼬라지 보니까
단팥빵 다 팔린 모양이네.
단팥빵 미야비가 산 것 같은데?
어.
어, 저기 있다.
오셨군요.
맞네, 저기 있네, 빵.
단팥빵 좋아하시는 걸로 기억해서요.
맞네. 아어, 뭐야.
언니, 보세요. 대장이 단팥빵을 잔뜩 사왔어요.
츠키시로 씨, 여기 건 제가 처리했어요.
어.
어.
야, 여기 되게 좋다, 분위기.
자자, 그럼 다 같이 먹어요.
전 제일 큰 걸로 먹을래요.
과장님이 부과장님한테 사준 거거든.
괜찮아요.
아, 소카 귀엽네, 저렇게 보니까.
소우카쿠 먹어도 돼.
야나기 언니 제일 좋아.
야, 여기 되게, 그니까 화이트 기업이네. 야, 여기 너무 깨끗하고 좋은데? 그리고 소우카쿠 애가 지금까지 스토리나 그런 데에서 안 보였는데 얘도 되게 귀엽다. 그러면은 이 대공동과에 있는 게 미야비, 소우카쿠, 야나기, 그리고 저 남자인가? 야, 여기에 나오는 남캐들은 왜 싹 다 복을 받았지? 빅토리아 하우스키핑의 청일점, 리카온, 칼리돈의 자손의 청일점, 라이터, 대공동과의 청일점, 저 남자애. 뭐지? 여기에 나오는 남캐들은 다 전생에 나라를 구했나요? 개부럽네. <laughs> 어쨌든 야나기 되게 귀엽네 얘가. 딱 이미지만 봤을 때는 조금 도도하고 차가운 그런 성격인 줄 알았는데 되게 허당기 있고 귀엽네요 얘가. 이건 좀 놀랐다. 어. 그리고 이번에는 야나기만 좋게 나온 게 아니야.
응?
야, 야, 씨. 야, 이 정도면은 야나기 피브이가 아니라 미야비 성형 광고 아니야? 개잘 받았네. 되게 예쁘게 나왔다. 야나기도 충분히 예쁘거든? 근데
응? 오셨군요.
미야비 보다가 보니까 왜 좀 뭔가 부족해 보여. <laughs> 거의 그 수준이야. 신규 아이돌 뮤비에 아이유님을 출연시킨 거야. 지금 더 예쁜 사람을 데려오면 어떡해. 이거 실수다 이거. 이렇게 배치하면 안 됐는데. 와, 너무 예쁘게 나왔다 미야비.
하시는 걸로 기억해서요.
언니, 보세요.
그리고 소우카쿠. 이번에 소우카쿠 팬도 좀 생겼겠는데 너무 귀엽다.
예, 여기 건 제...
얘 누구야? 아, 얘 알아. 얘 얼마 전에 봤어, 커뮤니티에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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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캐 공개됐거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얘 얘 얘 아사바 하루마사? 여기는 싹 다 그냥 일본어 이름이 컨셉이네. 얘인 것 같죠? 저 복받은 새끼가 아주 그냥 꿈의 직장 다니고 있어 아주. 얘 뭐야? 번개 강공? 어, 이번에 번개가 좀 많이 나오네. 이번에 야나기도 번개 이상이잖아. 근데 얘도 번개네? 뭔가 이번에 칼리돈 때는 화염이랑 물리 좀 밀어주고 이번에 대공동과 넘어가면서 이제 기존에 부족했던 번개 속성을 조금 보완해주는 그런 것 같죠? 아, 근데 지금 그게 문제야. 내가 야나기를 거른다 그랬잖아. 근데 이러다가 나중에 야나기가 <laughs> 미야비의 필수 파츠면 어떡해? 나 그러면 진짜 그대로 주저앉아가지고 땅을 치고 후회할 것 같은데? 모르겠다. 어쨌든 이 PV 잘 봤고요. 미야비가 예뻤고 야나기가 귀여웠고 소우카쿠가 귀여웠고 아사바가 부러웠다. Fuck you 먹어라.